안녕하세요. 달려라 강사장 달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리입니다.
네, 오늘은 그 베트남의 자랑이죠. 빈패스트. 예, 빈패스트 자동차를 한번 확인하러 왔어요. 예? 뭐 베트남에서는 빈패스트 차량이 좀 요즘 많이 힘드는 거 아니냐, 뭐 적자 폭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데, 뭐 어떤 차량이고 또 어느 정도의 수준의 차량인지 한번 확인하러 가보시겠습니다.
음.
자, 여기 빈패스트예요. 예, 뭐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보니까. 차는 아, 디자인은 아주 그냥 기가 막힌다. 어. 안에 내부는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핑크색 자동차. 야, 개성 쩐다. 쩔어요, 개성. 이 차가 십사억 천구백만 동. 응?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어, 칠, 칠천만 원? 칠천만 원이야? 칠천만 원. 칠천만 원.
잠시만요.
비싸.
어,
비싸지? 왜 이렇게 비싸? 어?
야.
앞에 카메라도 달려있어. 아, this is um, bao nhiêu meter and sensor. This camera. 이건 카메라야? 이게 이제 V, 빈패스트.
응. 베트남에.
근데 뭐 차는 이쁘다. 어. 근데 내구성이 얼마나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 여기도 V, 빈패스트. 가격만 좀 싸면은 좋겠는데. 뭐 대체적으로 마감은 뭐 훌륭한 편이에요, 보니까. 마감도 잘 만들었고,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한번 타보고 싶은데? 와, 이건 세단이에요, 세단. 세단 내부. 와, 이거 비엠더블유의 바디를 이용했다고 그러는데, 뭐 나름대로 뭐 굉장히 편리한 구성입니다. 아, 안전벨트도 그렇고.
여기, 응? 핸드, 핸드레스트도 있고 중간석도 이렇게 만들어 놨고. 아, 배터리 recharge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건 뭐지? 이백이십 볼트? 이십이, 이백이십 볼트에 왜 있어? 응? 육십 헤르츠인데? 야, 내부 쩐다. 아니 뭐 그냥 내부는 기가 막힙니다. 예? 모니터도 어마어마하네 보니까. 어, 시트도 깔끔하고 대체적으로 깔끔한 구성입니다 보니까. 줄리 한번 앉아봐봐. 와우, 괜찮은데? 운전할 줄 알아 줄리? 운전할 줄 알아? You can drive? 아니 몰라? 운전면허 따야지. 어? It's good? 오케이. 잘 어울려. 잘 어울린다. 어? 돈 없어? <laughs> 야, 돈 벌어서 사. 어? 돈 열심히 하면은 많이 벌 수 있지. You like pink? You like black pink? 응, 핑크색 좋아해? 또 블랙핑크 좋아하니까 핑크색도 좋아한다고 그러네. 잘 어울린다. Good. Sit? Sure? <laughs> 예. 오케이. 마음에 들어? 응? 안녕. 십구억 이천구백만 동이에요. 예, 우리나라 돈으로 구백, 구천만 원? 구천오백만 원 정도? 약 구천오백만 원 정도 금액입니다. 차량이. 어마어마한 가격이다 진짜. 이 정도면 뭐 최고급 세단인데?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아, 이 차량이에요. 응? 자, 차를 한번 타봅니다. 어씨, 편한데? 어씨, 자세 나와. 예? 이거 너무 비싸서 못 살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보려고 보는 거야? 아, 좋습니다. 비엠더블유를 타는 느낌 같아요. 핑크 캔. 오케이. 네? 오, 씨, 발로 열립니다. 예? 이거 뭐 고급차에서나 적용되는, 어, 흉내 냈어요. 예? 야, 어떻게 처음 차를 만드는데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 뭐 어쨌든 뭐 외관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예, 기가 막혀. I like it.
네, 치킨.
야, 이거 어디냐? 야, 이 다리 야, 야, 안 돼, 너. 어? 아, 닫아지는 거 되는구나. 야, 짐을 많이 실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이건. 예? 오, 다 벌어지는구나.
어.
아, it's good. 야, 씨. 이 레일은 뭐야? 아, 짐 실을 때 이렇게 묶으라고? 뭐 나름 뭐 내부적으로 신경을 되게 많이 썼네. 예? 스피커도 여기 달려있고, 여기 에어컨 송풍구 달려있고, 어? 라이트 다 있고. 야, 세차 냄새 좋아. 이거는,
아, 아니요, 네. 죄송합니다.
야, 뭐야? 오, 뭐 저기, 응? 뭐 이런 것도 다 달려있어요. 뭐 펌프도 달려있네. 야, 펌프도 있고, 소화기? 소화기 다 돼있고, 에어컨도 옆에 그냥 있네. 컵도 넣을 수 있게 만들고. 둘, 넷, 여섯, 일곱, 칠 인승이구나. 칠 인승. 오토매틱이네, 오토매틱.
À, ok. You.
어, 오토매틱? Why? 아, 이게 파딜. 파딜 모델이구나. 어, 충전 중이네. 굉장히 좋아요. 금액이 사억 이천오백만 동. 약 한 이천백만 원 정도 수준이네요, 이 차량. 뭐 우리나라 프라이드 정도 수준인 것 같은데?
ten and five percent.
십 퍼센트, 어, 뭐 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 right?
Mm. When you uh, pay uh, price, cash, cashes or card.
Pay. 예. 카스. 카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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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격? This car?
네.
This car. 아.
Ờ, tiêu chuẩn nâng cao, cao cấp.
육천만 원?
Ờ.
육천만 원.
Nếu như mà không có cái um,
젤로 싼 모델.
Không có cái code đó thì đó.
젤로 싼 모델이 육천만 원짜리도 있답니다, 이게.
Thì có nghĩa là ví dụ như là cái này là mình thanh toán đúng không?
맞나? 육천만 원. 보니까 사륜구동이에요. 상시 사륜. 상시 사륜구동.
Mình bỏ ra một trăm rưỡi mình thanh toán được hai mươi trăm.
예. 이 칼라로 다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대요. 와, 이건 전기 오토바이예요. 전기 오토바이. 어, 삼천구백만 동이면 한 이백만 원 정도입니다. 이백만 원. 전기 오토바이. 와. <laughs> Same color. 예. What color?
And stand, stand, stand. 예. 공사, 공사.
Đó.
음. 음, nice. 와, 이 오토바이면은 비싼 편인가? 줄리, cái này 이백만 원.
Yeah. 이, 이백?
음, 예.
오.
이백만 원. 한국 돈으로 이백만 원.
아.
비싸? 어때?
Oh, because uh, electric.
어. Electric.
네.
어, 전기 오토바이라서 비싼 편인가 보네.
It's like same one motorbike. Hon Hon Honda.
One motorbike. 혼다?
어.
아, 혼다. 혼다가 더 싸?
네.
혼다 more cheap?
Same. 네, 뭐
음. 여기는 여기 육십오만 원? 육십팔만 원 정도. 이 오토바이는 육십팔만 원, 이거는 칠, 칠십사만 원. 싸다. 싸. 자. 네, 오늘 저기 빈그룹이 야심차게 만든 그 빈패스트 제품에 대해서 한번 시승도 해보고 실제 매장 가서 제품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한번 봤습니다. 보니까 뭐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요. 예? 상당히 고급 세단이에요. 예, 뭐 직접 드라이브도 해봤는데 아, 굉장히 멋있는 뭐 고급 자재도 썼고 아예 마감재도 괜찮았습니다. 줄리, 오늘 어떻게 봤어?
Ờ, hôm nay thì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mà Julie đi tìm hiểu về xe VinFast thì thật sự là không ngờ là khi mà ngồi trên xe thì cảm thấy là xe chạy rất là êm và uh, mọi thứ rất là đẹp, màu sắc rồi động cơ nhìn rất là hiện đại. Và nếu như có tiền thì tất nhiên là sẽ mua rồi, tại vì người Việt Nam dùng đồ Việt Nam mà, đúng không mọi người? Uh, Mister Kang, how do you feel today?
네. 어, 아, 굉장히 괜찮았어. 뭐 제품은 뭐 다 좋았는데 가격만 좀 쌌으면 좋겠는데 아까 제가 탄 차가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차가. 아까 그 위에 상위 브랜드는 구천오백만 원짜리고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너무 비싸. 아우, 너무 비싸. 빈그룹에서 만든 빈패스트 차량을 봤고요. 예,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예, 강사장을 더욱더 달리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잘하네. 안녕.
안녕.